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인데요. 사도행전 9장 32절에서 43절까지 말씀 나누겠습니다. 베드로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쭉 가면 지중해가 나오겠죠. 예루살렘에서 북서쪽으로 좀 가다 보면 룻다라는 곳이 나오는데요. 그곳의 이야기와 또 룻다에서 더 서쪽으로 가면 해안에 닿게 되는데요. 그 해안가에 있는 욥바라는 곳에서 일어나는 일이 오늘 말씀입니다. 32절, 한편 베드로는 여러 지역을 두루 다니다 룻다에 사는 성도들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이 성도들은 같은 믿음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인데요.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거점을 두고 있기는 하지만 주님께서 보내시면 어디든지 두루 다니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다녔던 것이죠. 이 말씀 보면서 한 자매님께서 한 자리에 머물지 않고 안주하지 않고 주님께서 보내시면 언제든지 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고 싶다 이렇게 올리셨는데요. 저도 공감합니다. 33절, 거기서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났는데 그는 중풍에 걸려 침대에 누워 있은 지 벌써 8년이나 됐습니다. 중풍에 걸려 있은 지 8년이나 됐다는 것은 그만큼 비참한 삶을 살았다는 것이고 결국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그런 상태까지 이르렀다는 거죠. 이럴 때 주님께서 일하시는 거 아시나요? 인간의 힘으로 이제는 정말 기도할 것밖에 없다라는 말이 나왔을 때, 그럴 때 주님께서 일하시죠. 베드로가 그에게 애니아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고치실 것이요 일어나 자리를 정돈하시오. 그러자 곧 애니아가 일어났습니다. 참 놀라운데요. 베드로가 그에게 애니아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고치실 것이요 일어나 자리를 정돈하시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고치실 것이요. 내가 고친다는 건 아닌데요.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고치실 것이요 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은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자리에 함께 하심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드로와 함께 하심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의 영이 베드로 안에 있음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항상 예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거기는 말은 짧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고치실 것이요 라고 말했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에는 나와 함께 계신, 항상 함께 계신 이라는 말씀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에게 좀 감동이 되는 부분은요, 오히려 그 뒷부분에 일어나 자리를 정돈하시오 라는 부분인데요. 베드로가 그 중풍 환자에게 예수님께서 당신을 고치실 겁니다. 그리고 끝난 것이 아니라 일어나 자리를 정돈하시오 그랬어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우리도 뭔가 그 회복의 여정에 우리도 뭔가 해야 된다는 것인가요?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은 예수님께서 치유하시고자 할 때 우리가 해야 되는 부분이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치유하시고자 하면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같이 치유를 돕나요? 치유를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일어나 자리를 정돈하시오라는 것은 이게 바로 우리의 영역이 무엇인가를 말하는 건데요. 우리가 뭔가 애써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여는 거죠. 마치 완전하게 신뢰하고 있는 수술 집도의 앞에 몸을 내맡기는 것처럼 그렇게 내맡기는 것을 여기 일어나 자리를 정돈하시오라고 한 겁니다. 무엇인가 주님께서 능력을 행하시려고 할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 능력을 사용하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의 능력을 사용하는 것을, 주님의 능력으로 치유되는 것을 그걸 기뻐하시는 분이세요. 35절에 룻다와 사론에 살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왔습니다. 36절 이제 욥바라는 곳으로 가는데요. 룻다에서 더 서쪽으로 간 겁니다. 다비다라고 부르는 여제자가 있었는데 그리스 말로는 도르가입니다. 그녀는 언제나 선한 일을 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다비다는 항상 선한 일을 하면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왔대요. 이 선행이라는 것이요. 오늘 좀 말씀을 끝까지 보면 그 선행이 얼마나 큰 영향을 사람들에게 주고 있었는가가 말씀 뒤쪽까지 계속 나오는데요. 이 선행에 대해서 우리 그 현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선행이 얼마나 강조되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해 봅니다. 선행은 언제 해야 되는가? 선행은 가장 영적으로 다운됐을 때 하시는 거예요. 선행은 죄에 빠졌을 때 하는 거예요.
선행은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고 여길 때 그때 내가 도우며 하는 거예요. 물론 나의 영적 상태가 좋을 때도 선행은 해야 합니다. 그러나 내가 가장 비참하다고 느낄 때, 내가 세상의 외톨이라고 느낄 때, 내가 계속 죄에 빠져서 죄의 쳇바퀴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어서 내가 나를 봐도 한심할 때, 그럴 때 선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행은 어떤 구원받은 인생의 삶의 결과이기도 하지만 결국 이 선행을 통해서 주님께서 그 선행의 자리에 부으시는 은혜가 있거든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또 일어날 수 있습니다. 37절에요. 그 무렵 다비다가 병들어 죽게 되자 그 시신을 씻어 다락방에 두었습니다. 38절 룻다는 욥바에서 가까운 거리인데 제자들은 베드로가 룻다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두 사람을 베드로에게 보내 속히 와달라고 간청했습니다. 39절 그래서 베드로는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갔습니다. 그가 욥바에 도착하자 사람들이 다락방으로 안내했습니다. 모든 과부들이 베드로를 둘러서서 울며 다비다가 살아있을 때 만든 속옷과 겉옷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비다가 병들어 죽게 되자 사람들이 관례에 따라 시신을 씻어서 다락방에 두었습니다. 사람들이 베드로가 룻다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베드로에게 속히 와달라고 간청을 했어요. 아마도 베드로가 룻다에 있으면서 그 중풍 환자를 예수의 이름으로 고친 그 소식을 아마도 듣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요, 중풍 환자에게 베드로가 다가가는 것은 이해할 만한데 지금 37절 보시면 다비다는 이미 병들어 죽었고요. 심지어는 시신을 씻어서 다락방에 두었습니다. 완전히 죽었거든요. 그런데 이때 사람들이 베드로를 불렀어요. 죽기 직전에 아플 때 불렀다면 이해가 될 수가 있는데 아예 죽어서 시신까지 씻어놓고 그 다음에 베드로를 불렀습니다. 우리라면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너무도 빨리 하나님의 능력을 단정지어서 이것까지는 하지 않을 거야 라고 기도 제목을 포기해버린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아내랑 대화를 나누기도 했었었는데요. 우리 아이들의 장애가 과연 치유될 수 있는 것인가? 그렇게 기도를 하다가 어느 순간 선천적인 장애만큼은 주님께서 치유하지 않으실지 모른다.
라는 생각 때문에 언젠가 그 기도 제목을 내려놓으며 마치 그러지 아니하실지라도 저는 괜찮습니다 라는 그럴듯한 그런 자세로 감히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미리 포기한 것 아닌가, 이런 얘기들을 나눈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마음에 많이 찔림이 있었고 사실은 퍼뜩 놀라기도 했습니다. 사람이 죽어서 시신을 씻어서 다락방에 갖다 놓고, 그리고 무슨 소망이 있어서 무슨 기대감이 있어서 주의 일을 하는 베드로를 불렀습니까? 혹시라도 저기 다락방에 넣어놓은 그런 기도 제목이 있으시면은 꺼내보시는 그런 오늘 됐으면 좋겠습니다. 39절도 감동인데요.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갔습니다. 뭐 싫으니 좋으니 이런 얘기하지 않고 바로 일어나 갔어요. 사역자의 태도들이 이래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또 그렇게 사역을 하고 있는지 되돌아보는 기회가 됐고요. 39절 끝에 보시니까 베드로가 도착하니까 모든 과부들이 울면서 다비다가 살아있을 때 만든 속옷과 겉옷을 보여주었습니다. 과부들이 이게 다비다가 우리 살아있을 때 만들어준 거예요 이러면서 옷을 하나씩 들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 앞에서 왜 울었고 왜 베드로 앞에서 만들어준 속옷과 겉옷을 왜 들고 있는 겁니까? 이 사람들이 다비다를 많이 사랑했던 거죠. 그래서 이미 죽었지만 주의 능력으로 혹시라도 살 수 있지 않을까, 그것을 눈물로 호소하고, 그리고 다비다가 살아있을 때 행했던 그 선행을 봐서라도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죽었을 때 누군가가 우리의 살아있을 때 선행을 논거 삼아서 살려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라면서 주 앞에 누가 나올 수 있을까요? 40절에요. 베드로는 사람들을 모두 방에서 내보낸 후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그러고는 시신을 향해 몸을 돌려 다비다야 일어나거라 명령하자 다비다가 눈을 뜨고 베드로를 보며 일어나 앉았습니다. 베드로가 사람들을 모두 방에서 내보내고 결국 다비다를 살려냈는데요. 이 내보낸 후, 이 말씀도 참 감동이에요. 우리가 만약 이렇게 사람을 살려내는 정도의 그런 사역을 한다면 아마도 라이브 방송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아주 은밀하게 자신의 이 사역을 사람들을 내보낸 후 보이지 않게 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것이 진정으로 우리가 또 사역해야 되는, 사역하는 사역자들이 생각해야 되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런 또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는 시신을 향해 몸을 돌려 다비다야 일어나거라 명령하자 다비다가 눈을 뜨고 일어나 앉았습니다. 살아났습니다. 다비다야 일어나거라. 모든 죽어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다비다야 일어나거라. 정말 베드로가 대단하네요. 베드로가 일어나라고 하니까 일어났습니다. 아시겠지만 베드로의 능력은 아니죠. 근데 이게 베드로의 능력인지 하나님의 능력인지 어떻게 합니까? 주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이러지 않고요. 다비다야 일어나라 했는데 일어났어요. 베드로에게 그런 능력이 있는 건 아닙니까? 그래서 그 바로 앞에 있는 그 말씀이 참 귀한 건데요. 베드로는 사람들을 모두 방에서 내보낸 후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기도를 해야 합니다. 기도가 능력입니다. 그리고 일어나거라 했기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 41절 베드로는 손을 내밀어 그 여인의 손을 잡아 일으켜 세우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 다비다가 살아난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다비다는 살아났지만은 물론 다시 죽었습니다. 이렇게 살아나는 것은 영구적인 것은 아니기 때문에 부활이라는 표현을 쓰기는 조금 어렵고, 그래서 우리 보통 소생이라는 표현 쓰기도 하고 그러지요. 베드로는 손을 내밀어 그 여인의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웠다 그랬는데, 여기 일으켜 세운다라는 이 단어가요, 아니스테미라는 그 단어인데, 이 단어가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할 때 쓰는 그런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이 베드로를 통해서 이 다비다를 소생시키는 이것이 영구적인 어떤 부활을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최소한 부활을 상기시키는, 부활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일을 지금 또 하고 있는 겁니다. 일으켜 세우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 다비다가 살아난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단순하게 살아나게 한 것이 아니라 그 다비다가 살아있을 때 함께 생활했었던 그 공동체 안으로 다시 집어넣는 거죠. 항상 살려내시고 공동체에 넣어주시는 하나님의 사역과 비슷한 것 같아요. 42절에 이 일이 온 욥바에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주를 믿게 됐습니다. 항상 기적이 일어나고 말씀이 선포되고 나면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죠. 지금도 말씀이 선포되면 믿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지금도. 말씀을 선포해야 합니다. 전도를 해야 합니다. 선교를 해야 합니다. 43절에 베드로는 욥바에서 여러 날 동안 가죽 제품을 만드는 시몬의 집에 머물렀습니다. 왜 여러 날 동안 머물렀을까요? 이 가죽 제품 만드는 이 시몬의 집은 해안가에 있었던 것 같은데요. 허름했을 겁니다. 거기에서 여러 날 동안 머물렀대요. 왜냐하면 여러 날 동안 하나님께서 다른 곳으로 가라는 말씀을 안 하셨기 때문에 그냥 머무른 거죠. 우리 어떤 결정을 할 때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실 때 있으세요. 예, 말씀 안 하시고 그러면 일단은 그 자리에 잠깐 머물러 보는 것도 한 방법이죠. 이 허름한 집에서, 이 허름한 시몬의 집에서 하나님께서 조만간 행하실 매우 고귀하고 소중한 일들을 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다음 단계 하나님께서 나를 어디로 보내시고 어떤 일을 주실까에 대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 우리에게 인내심이 필요한 것 같아요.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사랑하신 것만큼 또 이 땅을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마도 베드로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날마다 떠올리며 잊지 않았기 때문일 겁니다. 우리도 첫사랑을 잃지 않고 주님께서 손잡아 주셨던 그때를 늘 날마다 상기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